안녕하세요. 로마서 팔 장 시작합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바울이 모든 인간은 왜 죄인이고 왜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했다면 팔 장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의 내용에 대한 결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을 기독교 교리에 대한 핵심장이다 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기 때문이다. 율법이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나님께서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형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사람의 모양으로 태어나게 하셨고 그 아들의 육신의 죄를 선고하사 하나님의 아들이 인류 대신 죽음으로써 전 인류의 죄를 담당케 하셨다. 이것은 육이 아니라 성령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안에서 율법이 요구하는 바가 채워지게 하려는 것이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의 결과를 낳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의 결과를 낳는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적대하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으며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이 육신의 형벌을 나 대신 당하사 나를 구원하신 것이 믿어지고 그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받은 사람이 되었으면 나는 죄의 형벌에서 자유로우니까 더 이상 나에게 정죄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생명과 성령의 법에 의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도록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데 그래도 여전히 육신의 생각을 하는 나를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는 진짜 구원받은 게 맞는 걸까요? 비유로 설명을 해보자면 내가 앞으로 사는 동안 백만 가지 생각의 죄, 말의 죄, 행동의 죄를 지을 예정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내가 죽기 전까지 몇십 년치의 죄의 값을 미리 다 지불하셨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나는 일단 죄에 대한 채무의 짐은 벗어진 것이니까 죄의 형벌에서는 자유롭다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바울의 이야기를 보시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합니다. 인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는 어쩔 수 없이 육신의 영향력 아래에 유혹을 받으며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곧 성령이고 성령은 곧 하나님의 영입니다. 비록 현실에서는 죄에게 져서 넘어지고 무너질 때도 있지만 이미 우리 예수님께서 죄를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받으며 죄에게 반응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형제들아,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가 되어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되겠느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기서 아빠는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요. 아람어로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은 죄에 대해서는 죽은 시체처럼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체는 죄라는 꼬챙이로 아무리 찔러도 반응할 수가 없잖아요. 만일 반응한다면 죄에 대해 살아있는 것이니 스스로 각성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하나님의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는 나의 영과 예수님의 영이 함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인데 나의 영이 육신을 따라 살고 성령을 무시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성경은 터무니없는 논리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 다른 논리로 말을 바꾸지도 않습니다. 이천 년 동안 세상이 아무리 바뀌었어도 어느 시대에도 성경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때에 따라 다른 논리로 성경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영은 내 몸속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내 안에 있는 성령은 내 몸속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분명히 어디엔가 있는 것은 느낄 수가 있는데 영적으로 집중하지 않으면 그 느낌조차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정신없이 바쁜 삶이 많이 힘들게 느껴지는데요. 내 영혼도 내 안의 성령도 돌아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남은 물론이고 내 가족의 영혼 상태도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삶이라는 현실은 녹록치 않으니 현실 세계와 영적 세계 사이에는 늘 갈등이 존재합니다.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으니 고난도 달게 감수하라고 말해줍니다. 이 고난은 스스로의 내적 갈등을 포함한 당시 기독교인들이 받는 핍박의 고난일 것입니다. 다음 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나오는 피조물은 창조된 모든 만물을 말하는 것이고요. 세상에 창조된 모든 만물은 최종적인 구원의 회복이 일어날 날을 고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지 만물이 인간과 함께 타락한 세상에 사는 것은 오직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세상 모든 피조물도 죄의 지배 아래에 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해방되는 날, 즉 에덴 동산의 회복의 날을 고대하며 우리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피조물들뿐만 아니라 성령을 통해 거듭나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도 아직 몸의 부활과 완전한 구속을 받지는 못했기 때문에 속으로 탄식하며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그러니 내적 갈등과 외적 핍박의 상황에 살더라도 인내하며 그 소망의 날을 기다리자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나 이 참음도 우리의 힘으로만 이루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돕는 이가 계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며 구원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설계하셨고 그 진행의 과정들도 다 하나님의 설계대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예지, 예정, 소명, 칭의, 영화, 구원의 과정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아들을 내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겠느냐 말이다. 우리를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신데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느냐? 우리 대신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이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시다. 그런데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겠느냐 말이다. 환난과 곤고가 끊을 수 있느냐? 박해와 굶주림과 헐벗음이 끊을 수 있느냐? 아니면 위협이나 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있겠느냐? 시편 사십사 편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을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이 지금 우리가 극심한 고난과 고통을 겪고 있다 할지라도 나는 확신한다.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의 어떤 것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는 없다 라고 하며 팔 장이 끝납니다. 정말 힘이 나는 이야기지요. 구원은 내가 한 일에 대한 대가로 보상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셔서 찾아오셨고 나는 그의 사랑의 선물을 감사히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을 배신하는 일은 없습니다. 내가 세상에 눈이 팔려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합니다.
죄에 반응하지 말아야 하는데 내 속에 탐욕의 욕정을 이기지 못하고 꿈틀거릴 때가 많이 있고 그러면 내 속에 있는 영이 평안하지 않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성령의 책망이 들리고 다시 하나님의 화평의 자리로 돌아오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이것이 성화되는 과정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다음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하심과 이스라엘의 역사와 구원의 보편적인 원리를 말해주는 내용인데요. 기독교 교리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장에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만을 이야기한다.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그 사실을 내게 증언해 주고 있다. 나는 지금 마음 깊은 곳에서 큰 슬픔을 느끼고 있는데 그것은 내 형제요 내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 때문이다. 내가 그리스도로부터 끊어지는 일이 있더라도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한 백성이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며 율법을 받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백성이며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받은 백성이다. 또한 믿음의 족장들이 그들의 조상이고 육신으로 하면 예수님도 이스라엘 백성으로 태어나셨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신 분이시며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을 통하여 난 자들만 내 자손이라 부르겠다라고 하셨다. 이것은 육신의 자녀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라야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인정받는다는 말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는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의 아들로 이삭이 태어났다. 그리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쌍둥이를 임신했는데 아이들이 아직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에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라는 말씀을 주셨다. 이것은 선택의 기준과 부르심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낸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불공평하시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선택은 사람의 행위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비에 달려있는 것이다.
성경에 기록된 이집트 왕 바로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긍휼히 여길 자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또 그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람을 완악하게 내버려 두시기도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말을 듣는 여러분들 중에는 하나님이 그렇게 다 조정하실 거면 인간에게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그렇지만 지음받은 사람이 어떻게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하나님께 반문할 수가 있겠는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졌으니 왜 나는 이렇게 천히 쓸 자로 만들었냐고 저항할 수는 없는 것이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내가 이방인으로 태어난 것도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도 모두 다 하나님의 권한에 의한 것이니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항할 수는 없는 것이다. 또 토기장이에 의해 빚어진 그릇이 그의 의도에 맞지 않게 잘못되었다면 언제든지 깨어버릴 권한도 또한 그 토기장이에게 있는 것이다. 비유로 말한 이 그릇은 우리이니 우리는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다. 호세아서에서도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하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하였고, 이사야서에서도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같이 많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믿음의 자손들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 가고 계신다. 나는 우리 민족 이스라엘을 너무나 사랑하지만 믿음에서 난 의를 따르지 않고 율법의 행위를 의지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부딪힐 돌에 부딪힌 것과 같다. 반면에 율법을 따르지 않던 이방인들이 믿음에서 난 의를 얻게 되었으니 예수 그리스도는 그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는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가 되었지만 이방인이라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구원의 반석이 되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며 구 장이 끝납니다.
다음 십 장도 이스라엘은 율법을 통한 구원만을 고집하다가 구원을 놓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들이 구원받기를 진심으로 하나님께 구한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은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그것은 올바른 지식을 따른 열심이 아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쓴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질 않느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완성이요 마침이 되는 것이다. 너희가 하늘에 올라가서 그리스도를 모셔올 수가 없는 것처럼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니 인간의 나약함과 한계를 인정해야 한다. 만일 믿음의 말씀이 너희 안에 있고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다. 성경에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가 있겠느냐? 예수라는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했다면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가 있겠느냐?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없다면 어떻게 그들이 복음을 들을 수가 있겠느냐 말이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꼭 필요한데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보내심을 받은 자여야 가능한 것이다. 이사야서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여 라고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은 아름답고 귀한 것이다. 그러나 복음을 들었다고 해도 복음을 들은 사람이 복음을 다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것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원리, 즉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매우 귀하고 중요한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는데도 들으려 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도 구원의 문은 활짝 열려 있으니 계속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라고 설명합니다.
십일 장도 이어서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이다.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 성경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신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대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 택하심은 은혜대로 된 것이기 때문에 행위로 말미암지 않으니 택하심이 행위로 된 것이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이스라엘이 지금은 구원을 받아들이지 않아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넘어갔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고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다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는 그 풍성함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이방인들아, 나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나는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나니 나는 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시기심을 느끼더라도 아무쪼록 그 중에 일부라도 구원받기를 원한다. 제사에 사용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하니 그 거룩한 곡식가루로 만든 떡도 거룩한 것처럼 뿌리가 거룩하면 그 뿌리에서 빨아들이는 양분을 함께 취하는 그 나무까지도 거룩하다고 할 수 있다. 또한 꺾어진 돌감람 나무가지가 참 감람나무에게 접붙임이 되었으면 그 가지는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 접붙임된 가지인 이방인인 너희가 자랑할 것이 있느냐? 접붙인 가지는 그냥 붙어 있는 것일 뿐 가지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가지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이스라엘은 원가지였으나 믿지 않으므로 꺾인 가지가 되었으니 원가지도 아닌 너희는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오히려 두려워해야 한다. 교만하고 믿음을 저버린다면 너희도 언제든지 꺾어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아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에 머무르지 않으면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느니라. 이방인인 너희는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원가지도 아닌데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면 원가지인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겠느냐? 형제들아, 이 모든 일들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을 받기까지 이스라엘의 일부가 완고하게 된 것이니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다.
나중에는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고 그들을 회복하실 것이다. 그들은 택하신 백성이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않은데 내버려 두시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힘으로는 구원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며, 동시에 깨달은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그들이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함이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겠느냐? 그 누가 하나님의 의논 상대가 되겠느냐? 세상에 그 누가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하나님의 갚으심을 받을 사람이 있겠느냐 말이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존재하고 결국엔 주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면서 십일 장이 끝납니다. 구 장에서 십일 장을 묵상해 보면 하나님이 왜 나를 구원하셨나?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고, 동시에 왜 나는 아직도 죄에서 자유롭지 못한지, 이스라엘 백성은 선민이라면서 왜 아직도 예수를 부인하는지에 대해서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가 육십 년 가까이 살면서 직접적인 가족의 죽음을 본 것은 열 번 정도 되고요. 친구나 친구의 가족, 그리고 뉴스 보도를 통해 본 유명 인사나 연예인의 죽음까지 합한다면 아마 수십 명이 넘을 겁니다. 그 돌아가신 분들은 다 어디에 계실까요? 또 나는 언제 죽게 될까요? 결국 모든 육신은 똑같이 곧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나는 어떻게 해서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게 된 것일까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을 인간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기 원하시며 그 구원의 길을 언제나 열어놓고 계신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내 자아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는 절대적인 신에 대한 나의 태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닐까요? 나 자신의 별것 아님이 인정이 되어야 주를 의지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꿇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복음 전하는 사람이 없다면 살아있는 동안 복음을 듣고 반응할 기회도 얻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로마서 십이 장부터는 성도가 되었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이드해주는 실천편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